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아주 재미나고 신기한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과연 어떻게 두어서 잡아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백을 잡기 위해서 흑이 지금처럼 이런 곳을 치받게 되면요. 백이 이곳으로 두는 순간 이거는 어떠한 수도 흑이 성립하지 않아 아쉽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우선 이곳으로 두는 수가 첫 수는 정답이 됩니다. 백이 만약에 지금처럼 쌍립으로 받아만 준다면 이것은 흑도 가만히 이곳을 젖혀갑니다. 백은 이곳을 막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때 다시 한번 이곳으로 선수를 하고요. 백이 연결해야 될 때 이때 가만히 지금처럼 오궁도화를 만드는 순간 백을 아주 깔끔하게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백은 이곳으로 쌍립을 쓰지를 않고요. 지금처럼 이곳으로 먹여치는 수가 흑에겐 아주 아주 까다로운 그러한 응수가 됩니다. 자, 이곳으로 먹여쳤을 때 흑이 덜컥 지금처럼 백 한 점을 먹게 되면요. 이땐 백이 지금처럼 쌍립을 서고요. 흑이 지금처럼 젖히면 막아버립니다. 다시 한번 이곳을 끼우면 역시나 연결을 하고요. 결국에는 흑이 이런 곳을 연결을 하고 수상전을 해야 되는데요. 먼저 백이 단수를 치게 되면 너무 깔끔하게 백이 살게 되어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먹여쳤을 때 흑이 과연 어떻게 둬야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는요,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될 그런 멋진 수순이 하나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젖혀가는 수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 장면에서 백이 만약에 지금처럼 이곳을 막게 되면요. 이곳은 흑이 지금처럼 가운데를 뚫고 나오는 수가 있어서요. 너무 쉽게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혔을 때 백이 역시나 이곳으로 두는 수가 조금은 흑에게 까다롭습니다. 여기서 흑이 뒤로 후퇴를 한다면 백이 때려내서 이건 역시 흑이 실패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은 과연 어떻게 두어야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선 여러분들이 꼭 익혀두셔야 될 그런 멋진 수순이 나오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됩니다. 자, 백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단수 치지 않겠습니까? 이때 여러분 가만히 이곳을 끊게 되면요. 백도 먹어야 되는데요. 앞불사 이곳을 치중당하는 순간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상당히 까다로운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었는데요. 바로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첫 수 어디였습니까? 이곳을 두는 수 꼭 기억하시고요.
백이 이곳을 먹여쳤을 때가 아주 까다롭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때 어떻게 둬야 됩니까? 일선을 젖혀갑니다. 백이 가만히 이곳을 단수 쳤을 때 흑이 이곳을 때리는 것은 지금처럼 두어 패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실패가 되는 그러한 참고도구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어떻게 둬야 됩니까? 가만히 연결하는 이 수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백이 끊으면 지금처럼 수순을 진행하여 어떻습니까? 아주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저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 문제는요. 지금 여기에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인데요. 정말 까다롭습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흑이 살기 위해 이런 곳을 밀고 들어가게 되면요. 백이 가만히 이곳을 연결하는 수가 너무 좋은 수가 돼요. 탄력이 넘치는 그러한 수가 되는데요. 흑이 이쪽을 단수 쳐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가만히 뒷수를 메웁니다. 흑이 때리면 다시 대단해서 어떻습니까? 이 모양은 흑이 아쉽게도 패가 되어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살릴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흑은 어떻게 두는 수가 좋은 수가 될까요? 그 다음 번으로 떠오르는 수는 바로 이곳 양단수 치는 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 양단수 치는 수는 여러분 정답입니다. 그럼 백이 이곳으로 연결했을 때 그냥 이곳을 때려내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지금 이곳을 때려내게 되면 백이 지금부터 바깥에서 이렇게 활로를 줄이게 되고요. 흑이 다시 한번 이곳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맞게 되면 이곳과 이곳이 양자충이 돼요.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되는데 어떻습니까? 오히려 흑이 잡혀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흑은 어떠한 수가 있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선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그런 멋진 수순이 있는데요. 바로 지금처럼 두 점으로 키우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백은 어쩔 수 없이 이곳으로 둘 수가 없고 바깥에서 두는 것은 지금처럼 두게 돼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곳을 먹여치기를 합니다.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습니까? 너무 쉽게 백이 잡혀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먼저 때리는 수가 조금은 까다로울 수가 있는데요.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먹여치기를 하고요. 다시 한번 이곳을 두면 밀고 들어가고요. 다시 한번 이곳에서 맞게 되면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되어 결국에는 어떻게 두어도 흑이 백을 잡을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수순. 일단 이곳 양단수까지는 쉽게 찾으실 수가 있는데요. 백이 연결했을 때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하셔야죠. 바로 지금처럼 두 점으로 키우는 수를 꼭 기억하시면 아주 깔끔하게 흑을 살릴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